네, 힘들죠. 학교 또 직장 생활 이렇게 굉장히 또 각박한 하루가 시작될 텐데, 네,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막 눈팅도 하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본인 스스로의 뭐 그런 자존감 같은 것들을 굉장히 좀 되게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를 응원하면서 조금이라도 힐링 받는다 뭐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, 예, 지금 제 눈에 보이는 여러분들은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거든요. 왜냐하면 얼마나 멋있습니까? 저 개인적으로 우주를 되게 좋아하는데 막 노래를 하다 보면은 이 응원봉 하나하나가 다 별 같아 보여요. 그래서 요섭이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여러분들을 비추는 별이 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희를 밝게 비춰주는 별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. 오늘 또 카드 섹션 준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저희를 항상 밝게 비춰주시는 아주 멋있는 우리 라이트분들 3일 동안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나 영광이었고 감사했습니다. 네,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라이트 항상 건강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행복, 여러분들의 행복, 저희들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본인 스스로의 행복을 가장 먼저 챙기는 그런 분들이 됐으면 좋겠네요. 아시겠죠? 네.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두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!